이스라엘에는 베트라는 글자가 들어간 지명이 많다고 하는데요. 화면을 먼저 한번 볼까요? 어, 뭐 베트라는 지명이 들어간, 아, 그 글자가 들어간 지명이 베들레헴, 베데스다, 베델 아, 등 성경에 나오는 중요한 지명들에 이 글자가 들어가 있는데요. 히브리어 알파벳의 두 번째 글자, 영어로 하면은 B가 되겠죠. 이 베트는 집 혹은 천막의 모양을 형상화한 그런 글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베트라는 글자에는 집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레헴은 빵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베들레헴 하면 빵집이 되고요. 베데스다에서 헤스다, 그 헤세드와 비슷한데 헤스다는 은혜를 뜻하기 때문에 베데스다는 은혜의 집, 그리고 베델도 성경에서 유명한 지명인데요. 엘은 하나님을 뜻하기 때문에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 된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이야기의 배경이 되는 그 지역, 그 동네도 베트로 시작을 하는데요. 동네 이름이 베다니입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베다니는 베트와 아니 혹은 아냐가 합성되어서 만든 단어인데요. 아니, 아냐는 슬픔 혹은 고통 혹은 가난을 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베다니는 듣고 나니까 그렇게 좋은 이름은 아니죠. 슬픔의 집, 고통의 집, 가난한 이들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어쩌다가 이 동네에 그런 이름이 붙여졌을까요? 이건 뭐 동네 사람들이 투표라도 해서 동네 이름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예루살렘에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곳, 그 올리브산 동쪽 기슭에 위치한 베다니는 어쩌면은 이 예루살렘에서 내몰린 병자들, 어, 예루살렘에 살기에는 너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살았던 동네인지도 모르겠어요. 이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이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을 방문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곳도 베다니였던 것을 보면은 어쩌면 베다니에는 그런 나병 환자들이나 다른 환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슬픔의 집, 고통의 집, 혹은 가난한 이들의 집이라는 그런 이름이 붙여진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여러분 베다니에 살고 싶겠습니까? 어, 별로 지나가고 싶지도 않죠. 그 지나가는 일이 있다면은 좀 피해서 돌아가고 싶은 그런 동네였을 텐데, 그런데 예수님은 베다니에 자주 가신 것으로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평소에 활동하시다가 아, 이제 예루살렘에 오실 때에 머무시는 곳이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낮에는 예루살렘 성전에 또 찾아가시고 그곳에서 대제사, 제사장들, 율법학자들, 바리새인들과 논쟁도 하셨는데 밤이 되면은 그 예루살렘 안에 있는 모텔을 잡으신 게 아니었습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성 밖으로 나가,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 베다니로 가셔서 거기에서 밤을 지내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저녁이 되면은 예루살렘 성 밖을 나가서 그 삼 킬로미터 정도 되는 산길을 걸어서 굳이 베다니까지 가셔서 거기에서 밤을 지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다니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가난한 동네, 가난의 집, 슬픔의 집 이런 곳이었지만 예수님에게는 쉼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곳에 나사로라는 사람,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자매, 예수님의 친구들이 살았기 때문에 그곳을 숙소로 정하셨는지, 아니면 거기에 머무시다가 보니까 그런 친구들을 사귀신 것인지, 무엇이 먼저인지 그 순서는 모르겠지만 베다니 주민들 중에는 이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과 마르다, 마리아, 이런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특별했던 존재임이 분명합니다. 예수님은 누구나 사랑하시겠지만 성경에서 예수님이 누구를 사랑하셨다는 직접적인 표현은 생각보다 많이 나오지 않는데요. 이 가족, 이 남매들은 좀 예외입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오늘 그 십일 장 말씀에도 보면은 삼 절은 마르다와 마리아가 사람을 보내서 오빠인 나사로에 대해서 하는 말인데, 나사로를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일컫고 있죠. 그리고 오 절에서는 아주 명시적으로 예수께서는 마르다와 그의 자매 마리아죠. 그리고 나사로를 사랑하셨다라고 어, 밝혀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동네 사람들에게도 비밀은 아니었어요. 동네 사람들도 예수님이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사로의 죽음에 대해서 예수님이 그 앞에서 눈물을 흘리시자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보시오, 그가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였는가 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다니는 어떤 곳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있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살고 있는 동네이긴 하지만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그 친구들, 우정이 있는 곳이고 또 사랑이 있는 집이기도 했습니다.
아까 우리 본문 이 절에도 잠깐 언급이 되었는데 베다니의 마리아는 어떤 마리아냐면은 자기의 그 값비싼 향유를 깨고 예수님에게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은 것으로도 유명하죠. 아, 그 일이 일어났을 때 사람들의 관심은 그 향유의 값, 가격, 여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삼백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의 품삯이니까 삼백 데나리온이면 상당히 큰 돈이죠. 이 향유가 삼백 데나리온은 될 텐데 그거 팔아서 가난한 사람 도우면 좋을 텐데 이렇게 왜 이걸 낭비하느냐. 그 베다니라는 동네에 특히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다면은 참 일리 있는 말처럼 들리겠지만 예수님은 그때 마리아를 변호하십니다. 그리고 그 마리아의 헌신을 고맙게 예수님이 받아들이셨어요. 그래서 베다니는 가난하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 마리아와 같은 이들의 헌신이 있는, 헌신이 이루어지는 그런 곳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자, 부유한 사람만 헌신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마리아는 추정컨대 가난했지만 자기에게 있는 것, 이 소중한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기꺼이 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가진 사람이 부자가 아니라 나눌 것이, 드릴 것이 있는 사람이 진정한 부자라는 말이 과연 맞는 말 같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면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베다니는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 문자적인 의미대로 하면은 슬픔, 고통의 집, 가난한 이들의 집이지만 예수님이 그곳에 가시자 그곳은 쉼의 장소가 되고 우정의 장소가 되고 사랑의 장소가 되고 헌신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오늘 요한복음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누가복음 마지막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승천하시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 승천하시는 장소가 바로 여기 베다니입니다. 화면 한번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인데 예수께서는 그들을 베다니까지, 베다니까지 데리고 가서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셨다. 예수께서는 그들을 축복하시는 가운데 그들에게서 떠나 하늘로 올라가셨다. 그러니까 베다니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을 축복하신 축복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화면 한번 또 보면은 예, 우정과 쉼의 집, 사랑과 헌신의 집, 축복의 집 다 중요하지만 그래도 베다니 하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것은 그곳이 부활과 생명의 집이라는 것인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에 나타나 있죠. 지난 주일 어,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이 나면서부터 눈먼 사람, 이 사람을 고쳐주신 것을 우리가 봤는데요. 그 일 때문에 주님이 곤경에 빠지셨습니다. 왜냐하면 적대감을 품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지금 베다니가 아니라 그 요단강 건너편 어딘가에 계셨고, 근데 하필 그때 나사로가 많이 아팠던 겁니다. 마리아와 마르다는 사람을 보내서 이 소식을 전해요, 예수님에게. 그러면서 주님께서 사랑하신 사람이 앓고 있습니다. 어, 당연히 좀 빨리 오셔서 좀 낫게 해주십시오, 고쳐주십시오 라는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그 소식을 듣고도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계시던 곳에서 이틀을 더 머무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흘째 되는 날 이제 제자들에게 나사로에게 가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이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 아닌가요? 그러자 제자들이 안 그래도 거기에서 사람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벼르고 있는데 거기 또 가셔도 괜찮겠냐고 그렇게 걱정을 하면서 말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가서 그를 깨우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제자들이 또 오해를 합니다. 그가 잠들었다고 잠을 자는 것이면은 일어날 것이고 아파서 누워있는 것이라면은 낫게 될 텐데 굳이 안 가셔도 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자는 게 아니라 그냥 아파서 누워있는 게 아니라 나사로가 죽었다고 예수님이 분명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나사로를 살리러 그 베다니로 가야겠다. 위험해도 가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오시는데 어, 베다니로 오시는 예수님은 마을 어귀까지 마중 나온 언니죠. 마르다를 거기에서 만나십니다. 마르, 그러니까 예수님이 더 일찍 오실 수 없었고 아니면 오시지 않았고 그 사이에 나사로는 이미 죽었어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지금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지금 마르다는 몰라서 그렇지 만약에 예수님이 계시던 곳에서 이틀이나 시간을 더 끄신 것을 일부러 시간을 끄셨다는 것을 안다면은 마르다의 슬픔은 어쩌면 분노나 원망으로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슬픔에 잠긴 그 마르다를 위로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의 오라버니가 살 것이다. 근데 마르다는 그것이 미래의 어느 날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주님, 마지막 부활의 때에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저도 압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라 미래에 있는 어느 날 살아날 것이 아니라 이제 곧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음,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유명한 말씀이에요. 어, 화면 보겠습니다. 나, 예, 바, 마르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라고 물어보시자 마르다 믿음도 좋죠. 예, 주님, 제가 믿습니다. 라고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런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마리아도 또 동네 어기까지 나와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래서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모인 동네 사람들 다 함께 예수님과 함께 나사로의 무덤에 갔습니다. 근데 그 무덤은 동굴식의 무덤이었는데요. 그 입구가 돌로 막혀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돌을 옮겨라 이렇게 말씀하시자 마르다가 이번에 다급하게 말리는 거예요. 주님, 죽은 지가 벌써 나흘이나 되어서 썩는 냄새가 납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사흘, 삼 일이죠. 사흘 후에 몸을 떠난다고 그렇게 믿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흘이나 되었다라는 것은 나사로의 영혼이 돌이킬 수 없는 그 죽음의 강을 이미 건넜다. 전혀 일말의 가능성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마르다의 말을 보면은요, 방금 전에 보여줬던 그 믿음의 고백과는 사뭇 다른 그런 말 아닌가요? 그는 예수님이 나사로를 살리실 수 있다라는 말을 믿는다고 말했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 죽어도 산다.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다. 네가 이것을 믿느냐 할 때 마르다는 주님 제가 그 믿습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예수님 앞에서는 그렇게 말을 했는데 막상 무덤, 그 죽음의 현실 앞에서는 다르게 말해요. 죽은 지가 이미 나흘이나 되었고 냄새도 납니다.
그냥 정말로 믿었다면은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든지 한 달이 되었든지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뭐 냄새가 나든지 안 나든지 무슨 상관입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듯 없는 듯, 그것이 마르다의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추상적인 그런 믿음에 대해서는 믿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어떤 구체적인 삶의 상황에서는 설마 하는 그런 믿음의 수준, 그것이 마르다의 믿음의 수준이고 또한 우리의 믿음의 수준 아닙니까? 입술로는 아멘 믿습니다 잘 고백하지만 실제 상황에서는 그런 믿음이 없어서 그 믿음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마르다를 많이 닮았습니다. 아까 우리가 찬양 가사, 불렀던 찬양 가사도 그렇죠. 믿음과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부족한 내 모습. 그렇습니다. 마르다만 믿음대로 삶을 살아내는 실력이 부족했던 것이 아니었어요. 우리도 비슷합니다. 교회에서는 믿습니까? 라고 할 때 아멘, 믿습니다. 잘 고백하지만 막상 현실의 그 어떤 어려움의 상황, 죽음의 현실, 그 앞에서는 아, 저 사람 변화될 것 같지 않은데, 가망 없는데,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러나 주님은 거기서 또 꾸짖지 않으십니다. 마르다, 아, 우리 아까 찬양 가사에도 있었는데, 그쵸? 어, 주를 작게 여긴 날 꾸짖지 않으시고, 마르다는 어떻게 보면 주님을 작게 여긴 거예요. 살, 설마 살려내겠나? 그러나 예수님은 꾸짖지 않으시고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마르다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기도를 하시는데 주님의 기도가 뭔가를 간구하는 기도가 아니에요. 하나님, 나사로를 살려주십시오. 저에게 살릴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 나사로가 살아날 일을 미리 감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있어요. 아버지, 내 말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그렇게 기도를 드리시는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런 믿음 아닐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믿고 미리 감사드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선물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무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무덤 속에 있는 나사로를 향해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그랬더니 나사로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근데 그 모습이 아, 정말 이게 살았다라고 단정 짓기에는 아직 확신이 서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이 시, 시체가 그냥 벌떡 일어난 것인지 아니면은 진짜 사람이 산 것인지 확신이 서지 않는 이유가, 나사로가 나오기는 했는데 어, 막 걷고 뛰고 말하고 노래하고 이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손, 발은, 손과 발은 천으로 쌓여 있고 얼굴은 수건으로 싸매어져 있는 그런 모습. 그러니까 지금 나사로는 뭔가 볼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이런 수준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겉으로는 살아난 것처럼 보이지만 완전히 죽음의 끈에서 자유롭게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마지막 명령을 듣습니다. 화면 볼까요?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요한복음의 이야기가 여기에서 딱 끝이 나요. 나사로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그러니까 이 명령을 들은 사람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 반응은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완성인 것이죠. 저는 성경의 이야기가 이렇게 미완성으로 끝날 때마다 생각하는 것이 있는데, 아, 그 이야기의 완성은 우리에게 달렸구나 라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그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예수님의 이 명령은 이천 년 전 베다니 그서 구경하던 이 주민들에게만 해주시는 명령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 교회, 우리들에게 해주시는 명령이라는 것이죠. 풀어주어서 가게 하여라. 그 교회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것은 어떤 일일까요? 구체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죽은 사람을 살릴 수는 없어요. 그러나 살아나려는 사람, 살려고 애쓰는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서 죽음의 끈을 풀어주어는 그런 일들은 우리가 할 수 있어요. 그것은 무슨 일이냐? 배고픈 누군가에게 나의 것을 나누는 것, 슬픔에 잠긴 사람 곁을 지켜주는 것, 용기 잃은 사람의 용기를 북돋아주는 것, 남의 그 이야기, 억울한 이야기, 슬픈 이야기 듣고 공감해주는 것, 위로해주는 것. 그렇죠? 우는 사람과 함께 울고 웃는 사람과 함께 웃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이라고 생각하는 뭐 대단히 큰 일일 필요는 없지만 이런 작고 평범한 사랑이 바로 사람을 살게 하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화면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 옆에 있는 올리브산 동쪽 기슭에 있는 작은 마을, 문자적으로 하면은 슬픔과 고통의 집, 가난한 이들의 집이라는 뜻을 가진 작은 마을이었지만 생각해보면 오늘 우리 모두를 포함해서 고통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으며 슬픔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인생들의 공통 분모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슬픔과 고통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오늘 우리가 사는 곳도 바로 베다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은 베다니이지만 주님이 여기 오시면은 동네가 달라져요. 세상이 달라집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쉬는 쉼의 장소가 되고, 우정의, 예수님과의 우정이 있는 우정의 장소가 되고, 사랑의 장소, 헌신의 장소가 되고, 축복받는 곳이 되고, 무엇보다도 부활과 생명이 있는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네가 그런 동네가 될 수 있는데 이 동네를 더 좋은 동네로 만들기 위해서, 더 생명 넘치는 동네로 만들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시키는 것 한 가지, 풀어주어서 가게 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누군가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는 것. 어, 우리 주변에 있는 나사로를 살게 하는 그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인데요. 남은 사순절, 구체적으로 내가 누구에게 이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본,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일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 함께 찬양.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베다니입니다. 슬픔과 고통, 가난과 아픔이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좌절시킵니다. 그런데 이곳을 주님 찾아오시니 주님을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니 우리 사는 곳이 우정과 사랑의 집, 쉼과 헌신과 축복의 집, 그리고 무엇보다 부활과 생명의 집으로 변화되는 것을 느낍니다. 우리 동네를 더 좋은 동네로 만들기 위해 우리에게 명하시는 말씀, 나사로를 풀어주어서 가게 하라는 명령에 저희가 순종하겠습니다. 생명의 주인은 주님, 살리고 죽이는 것은 주님의 소관이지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작은 사랑의 실천이 살려고 애쓰는 사람을 살리는 방법임을 믿습니다. 그런 일에 헌신할 때 이 세상에 주님이 주시는 그 생명의 기운이 넘쳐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런 꿈과 기대로 이 예물을 드립니다.
마리아의 헌신을 배우며 이 예물을 드리오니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그 감사함으로 드리는 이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받아주시고 또 헌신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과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모든 걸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